정시 모집에서 의대 지원이 급증이 다른 전공에 나타난 변화. 이공계열 지원 감소, 의대 쏠림 현상으로 인해 이공계 상위권 대학의 지원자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과학 계열의 인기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공계 학과의 경쟁률도 하락하며 일부 학과는 미달 사태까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문사회 계열 지원 변화, 의대 낙방 후 인문사회 계열 상위권 대학으로 이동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인문사회 계열의 경쟁률 상승을 야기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의대 지원자는 전년 대비 이십구 점 구 퍼센트 증가하여 총 일만 오백십구 명이 지원했습니다. 의대 모집 정원이 삼백삼십일 명 증가하면서 의대에 대한 선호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의대 지원자 수 증가로 인해 다른 전공의 경쟁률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상향 지원 경향을 부추깁니다. 다군에서 신규 선발 대학들이 증가하면서 기존 전공의 모집 단위들은 경쟁률 하락이 예상됩니다. 지방대학 지원 감소, 수도권 대학 선호가 강해지면서 지방대학의 지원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지역 불균형을 심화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의대 지원 증가는 전체 입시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대학의 교육과정 개편 및 입시 제도 개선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